오늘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키오스크 사용하는 법 한번 실제로 제가 나가봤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어, 이거 영상 보시고 따라해 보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키오스크라고 하는 것은 이슬람 건축에서 볼 수 있는 원형 정자를 말합니다. 기둥과 지붕만으로 이루어져서 개방되어 있습니다. 이 용어는 여러 종류의 건축물에 두루 쓰이는데 투르크의 술탄이 사용하는 여름 별장도 키오스크라고 하고 중앙을 돔으로 덮은 초기 페르시아 모스크는 키오스크 모스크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공원에 많이 설치해서 야외 음악당으로 쓰는 구조물을 가리키기도 하고 개인 정원의 전망대나 원두막을 일컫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공공장소에 주로 설치된 터치스크린, 손 이렇게 스크린을 터치해서 이렇게 넘기는 걸 말하죠. 정보 전달 시스템을 일컫는데 무인 자동화를 통해 주변 정보 안내나 버스 시간 안내 등 일반 대중들이 쉽게 이용할 수 있는 무인 정보 단말기를 지칭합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 가본 곳은 네, 버거킹입니다. 접대 패스트푸드점 할 때 우리 와퍼 나왔었죠. 버거킹에서만 그 물론 여기 버거킹에도 버거도 있고 와퍼도 있고 그런데 어쨌든 와퍼라는 명칭을 사용하죠. 다행스러운 것은 어, 여러분들이 키, 이 키오스크 쓰는 것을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하시는데 점차 음성화하고 있는 면도 있습니다. 처음에 나올 때는 안 그랬는데 지금은 이렇게 넘어갈 때 뭐 언어로 이렇게 지원도 조금씩 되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다 그런 건 아니고. 자, 그러면 초기 화면에 보시면 화면을 터치하세요 밑에 쪽에 돼 있죠. 그리고 그 밑에 보면 이제 언어를 고르도록 되어 있습니다. 한국말, 영어, 또 중국말, 일본어 이렇게 해가지고. 물론 이거는 그렇다고 해서 그 언어가 계속 나오는 건 아니고 화면이 이제 뭐 영어, 중국어, 일본어 이렇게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화면을 딱 터치했더니 요렇게 뜹니다. 뭐 버거킹, 맥도날드, 롯데리아 뭐 이런 데가 다 조금씩 다른 면도 있지만 공통적으로는 뭐냐면 위쪽에 보이시죠? 위쪽이 지금 약간 흐릿하긴 한데 위쪽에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큰 테두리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버거 종류, 샐러드 종류, 디저트 종류, 음료 종류 이런 식으로 추천 메뉴 뭐 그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프리미엄 이래가지고 프리미엄 버거 종류들이 쭉 있습니다. 자, 그 옆에 있는 와퍼를 한번 터치해 봤습니다. 그랬더니 와퍼에는 뭐 요런 요런 와퍼가 있습니다. 불고기 와퍼도 있고 치즈 와퍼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죠.
그러면은 저는 이제 여기서 불고기 와퍼를 한번 터치했거든요. 그랬더니 함께하면 뭐 괜찮은 소스 이렇게 추천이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저는 소스 다 필요 없습니다. 아니요를 터치했습니다. 그러면은 선택해 주세요 해서 매장 식사 포장 주문 돼 있죠. 이게 바로 for here or to go 그거죠. 그래서 포장 주문 터치하고 밑에 확인을 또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아 제가 한 개를 더 주문했는데 어, 버거에 코카콜라 뭐 제, 콜라 제로인지 하여튼 주문했습니다. 뭐 실제는 아니고 연습하는 거니까 주문하면 합산으로 금액이 나오고 밑에 보면 취소, 결제 이렇게 돼 있죠. 일단 결제를 한번 눌러봅니다. 그러면 결제 수단을 선택해 주세요 해서 신용카드냐 아니면 페이코 뭐 이런 게 있는데 우리는 현금 아니면 카드잖아요. 그죠? 그래서 신용카드 눌러주세요. 그러면 신용카드를 투입구에 꽂아주세요 이렇게 나옵니다. 그 밑에 보시면 카드 꽂는 데가 있습니다. 그걸 카드 꽂는 방향을 잘 확인하신 다음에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꽂아주시면 어, 잠깐 기다리고 기다리면은 그 영수증이랑 그 다음에 대기표 번호 그리고 그게 나옵니다. 그러면 카드를 뽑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 매장에 있는 번호 뜨는 화면에 내 번호가 나오나 확인해 본 다음에 번호가 뜨면은 가서 이 음식을 받, 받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약간씩 다 다르기 때문에 한 군데 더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제일 익숙한 곳이죠. 롯데리아 한번 가봤습니다. 자, 롯데리아 초기 화면에는 요새 그 뭐 가짜 사나이인지 뭔지 유행하고 있는 그 인물이 지금 뭐 이렇게 행사 제품을 선전하고 있네요. 화면을 터치해 주세요 했습니다. 화면을 터치 한번, 그러면 터치를 해보겠죠. 여기는 카드를 쓸 건지 먼저 이걸 물어봅니다. 롯데리아는 조금 다르죠. 그래서 카드를 쓸 겁니다 하고 카드를 터치합니다. 왜냐하면 밑에 현금은 카운터에서 주문해 주세요 이렇게 뜨니까 이거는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카드를 터치해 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메뉴가 뜨는 거죠. 아까 그 버거킹처럼 위에 쪽에 보면 추천 메뉴, 햄버거, 디저트 치킨, 음료, 커피, 그리고 그 오른쪽으로 어, 그 부등호 표시, 화살표 비슷한 표시가 있습니다. 그럼 그쪽을 이렇게 또 눌러보면 또 뭐가 추가로 되어 있는 것이 또 뜨거든요. 그래서 추천 메뉴, 그 옆에 있는 햄버거를 한번 또 터치해 보니까 또 햄버거 종류들이 뜹니다. 자, 롯데리아는 종류가 많기 때문에 그 맨 밑에 있는 버거 그림 바로 위에 영 개 위에 있는 빨간 점이 있잖아요. 여기 화면상으로는 잘 나타, 안 나타나는데 여기에 보면 이 점 옆에 동그라미가 한 뭐 그 여러 개 있는 경우도 있고 이게 햄버거 같은 경우는 좀 한 두 개인가 세 개가 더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그 오른쪽 옆에 보시면은 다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중간쯤에. 아, 여기 화면의 왼쪽에도 보이네요. 여기 왼쪽은 이전, 그 이전으로 돌아가는 거고 오른쪽은 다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을 누르시면은 햄버거 종류들이 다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디저트 치킨도 눌러봤습니다. 그러니까 프렌치 프라이, 치즈 스틱 이런 게 나오죠. 그 옆에는 음료, 치킨, 커피가 있고 그 옆에는 또 행사 메뉴도 있습니다. 자, 그 행사 메뉴에서 보니까 아, 새우버거가 있네요. 그래서 새우버거를 한번 터치해 봤습니다. 맨 밑에 쪽에 있는 메뉴입니다. 새우버거 돼 있죠. 새우버거를 터치합니다. 자, 터치했더니 이날이 마침 one plus one 하는 날입니다. 새우버거를 하나 사면 하나를 더 주는 거죠. 그래서 아, 잘 됐구나 하고 이제 선택을 눌러줍니다. 선택을 누르면 누르고 그 다음에 추가할 게 있으니까 다음, 오른쪽 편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다음 돼 있죠. 다음을 눌러봅니다. 그리고 아까 음료 위쪽에서 음료를 선택해서 음료를 레모네이드를 하나 골라봅니다. 그래서 레모네이드 터치. 그랬더니 밑에 이제 육천칠백 원 금액이 나옵니다. 세 개라고 되어 있는 건 왜냐하면 버거가 원 플러스 원에서 두 개, 음료 하나 이렇게 해서 세 개라는 겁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 취소하기, 결제하기 되어 있죠. 그래서 결제하기를 터치해 보면 자, 포장이냐 매장이냐 물어봤죠. For here or to go. 이번에는 매장에서 먹는 걸로 한번 선택해 봤습니다. 선택. 그러면 여기는 제휴사 할인, 엘포인트 사용 적립 뭐 그런 게 있는데 이런 거 복잡하고 이거 하실 수 있는 분이라면 이 영상을 보실 필요가 없겠죠. 자, 오른쪽에 있는 선택 없음을 그냥 눌러주면 됩니다. 그러면 스텝 쓰리 해서 결제를 선택하세요. 신용카드, 체크카드, 그리고 뭐, 뭐 오른쪽에 모바일 카드 어쩌고저쩌고 돼 있는데 우리는 카드, 그래서 신용 체크카드를 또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그림과 같이 카드를 넣어주세요 해서 이게 아이씨티비 단말기에 투입되도록 넣어주세요. 이건 딸깍 소리 나도록 잘 넣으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카드를 지금 이렇게 제 카드 노란 카드가 들어갔네요. 넣었습니다. 실제로 결제는 안 했지만 자, 이렇게까지 하시면 되는 거예요. 어, 예전에 그 배웠던 말이 생각납니다. 여러분 같이 공부했잖아요. 알고 나면 다 쉬운데 알기 전에는 다 어렵다. 그런 거 있었죠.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해보시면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해보시면 또 아이고 이것도 별거 아니구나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용기를 내서 한번 가셔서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Thank you for joining me.